올겨울 카본매트 아무거나 사지 말고 꼭 체크하세요. 첫째, EMF 인증 여부. 카본매트는 전자기장을 이용한 온열 매트이기에 전자기장 환경 인증을 받은 제품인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. 그중 엄격한 기준을 통과해야 받을 수 있는 한국기계전기전자연구원에서 발급되는 EMF 인증 마크가 있는지 체크하세요. 둘째, 듀얼 원적외선. 이제 듀얼 원적외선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듀얼 원적외선은 탄소열선의 방사율과 그래핀 원단의 방사율이 결합해 원적외선을 두 배로 방출하기 때문에 열이 피부 깊숙이 전달되어 따뜻함이 더 오래 지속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. 셋째, 토퍼형 매트. 매트 위에 누웠을 때 열선으로 거슬리거나 등배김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토퍼형 매트는 침대뿐만 아니라 바닥에서 사용해도 푹신하고 등배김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넷째, 편의성. washable 소재로 세탁이 가능한지, 침대, 바닥, 캠핑 등의 이동과 설치가 간편한지 꼭 확인하세요. 그런 장점을 다 가진 제품이 어디 있냐고요? 대성보일러에서 출시한 대성 카본 토퍼매트.